소환사 십사 강 이거 어떡하지? 이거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 아, 소환사를 하고 싶은데 반지가 안 나오니까 아, 이거 할 수가 없잖아. 아, 미쳐버리겠네 진짜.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를. 반지 삼상변 하고 하고 싶은데. 요원 살리기? 요원 못 살. 요원 죽었어. 요원 지금 제세동기 썼는데 저 죽었어 그냥. 어, 띠 띠 띠 띠. 어. 뱀에 하나? 뱀에 이거 끼고 그냥 뱀에 기본기 세팅이나 할까 그냥. 씨. 기본기 뱀에 하면 존나 셀 텐데. 뱀에나 할까? <laughs> 역시 묘상석이구만. 묘상석, 룸버스, 옵티컬, 이거 뭐 정석, 정석이잖아. 요즘은 근데 출혈을 많이 가더라. 지들이 출혈이 좀 더 센가? 근데 이게 배틀메이지가 다다이트 캐릭이라서 감정 가도 상관없는데. 아니 그거 그 배틀메이지 변신하면은 자, 변신 자체에 슈퍼아머 붙냐? 바지도 슈퍼아머 빼버렸네. 아, 변신 자체에 슈퍼아머 있어? 아, 개씨 사기 캐릭이구나. 야, 배틀메이지 진각이 변신 무제한인가? 팔십 초? 근데 팔십 초 끝나면 다시 변신할 수 있어? 쿨 백팔십 초, 지도 팔십 초. 아, 아니 그래? 쿨 백팔십 초라고? 쿨 백팔십 초라는데? 그럼 텀이 백 초가 있는 거 아니야? 아이템 쿨 회복과 쿨 회복 받은 걸로? 근데 쿨감도 얼마, 얼마 안 해. 쿨 회복 삼십이라서 끽해봐야 한 이십이 정도 쿨감이라고 보면은, 근데 묘상석에서 십오 퍼센트 쿨감이 늘어나. 그럼 대략 해봐야 한 칠 퍼센트밖에 안 받는 거 아닌가? 그럼 백에 칠 퍼센트면은 얼마 안 받는 거잖아. 그러니까 변신 풀려고 다시 걸려면은 꽤 오랜 시간 동안 노변신으로 다녀야 되는데? 노변신으로 하면은 데미지 되게 약하냐? 노변신으로 때리는 거 한번 보고. 아, 데미지 차이 없어? 진각성 변신 이유는 공이속 차이인가? 유틸과 범위 차이. 아, 진짜? 그거 그러면 상관없겠다. 얼마나 차이 나나? 변신 안 하고에, 변신하고 안 하고에. 야, 너 와서 나도 보여줘봐. 얼마나, 얼마나 달라지는지 한번 보게. 일단 변신으로 한번 보자. 변신으로. 변신으로 한번 때려봐. 너 때려, 계속 때려봐. 니 때리듯이 원래 사이클 돌리듯이. 어, 빠르게 더럽게 빠르네. 빠르네. 엄청 캐릭이 좋아 보이네. 야, 만약에 그러면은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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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신 아닌 상태. 아, 확실히 답답한 게 확실히 느껴지는구나.
아, 근데 뭐 그래도 그렇게 막 엄청 답답한다는 느낌은 아니긴 하네. 그러니까 이제 체에서 버프가 걸리면서 공이속이 땡겨지니까 꽤 util이 엄청나게 올라가는구나. 여기까지 백오십일, 백삼십팔까지 나가네. 너 회피 몇 나오냐? 회피 봐봐, 한번 봐봐. 칠십오 나와? 그러니까 씨발 이게 있잖아, 존나 병신 같은 게임인 거야 이게. 이게 존나 말이 안 되는 게, 배틀메이지가 왜 회피가 높아? 배틀메이지가 회피도 높고 공이속도 빠르고 마법 크리티컬도 높아. 아니 씨발 어떤 병신 같은 새끼의 밸런스인 거야 이게. 아니 진화 싸우면은 슈퍼 아머 생겨. 그냥 회피가 칠십오 퍼센트 만땅이야. 크리티컬이 남아 돌아서 백사십사 퍼센트 찍어, 찍혀있어. 데미지도 세. 범위도 넓어. 아니 뭐야 도대체. 아니 몇 캐릭은 그냥 개씹 사기고 어떤 캐릭은 그냥 아예 못하는 수준이고. 아 진짜 또 보니까 또 짜증나네. 소울테이커 보다가 배틀메이지 보니까 배틀메이지 보는데도 짜증나네 또. 이게 맞냐 도대체? 아니 어느 정도는 해야 될 거 아니야. 아니 로그도 회피가 만땅이 아니야. 아니 로그가 회피가 만땅이고 배틀메이지가 회피가 만땅이 아니면 내가 이해를 해. 로그는 도적 캐릭이잖아. 도적 캐릭은 컨셉이라는 게 있잖아. 회피라는 컨셉이. 근데 이거는 뭔데? 이거 왜? 이거 뭔, 이건 왜 회피가 높은 거야? 왜 칠십오인 거야? 회피가 오십만 나와도 스톡이 존나 얇떠. 잘 안 맞아. 근데 칠십오면은 마-, 지금 맞출 수 있는 수치의 제일 만땅 수치야. 칠십오야. 그러면 진짜 한 열 번 때리면은 한 여덟 번은 빗나가. 거의 빗나간다는 소리야. 그럼 죽을 것도 안 죽거든? 엄청나게 좋은 거야. 엄청나게. 회피가 사람들이 어, 회피 높아봐야 뭐해. 이게 아니야. 진짜 여러분 던전 가보면은 회피 높은 캐릭으로 가보시면 알아요. 진짜 회피가 말이 안 돼. 진짜 너무 좋아. 회피가 엄청 좋아. 요번, 요번 시즌 돼서 회피가 존나 좋아졌어. 진짜 엄청. 진짜 이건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아. 다른 캐릭 안 키우지. 모든 걸 다 갖고 있는 캐릭을 키우지. 기본 스펙 차이가 너무 심하잖아. 누구는 마법 크리티컬 모자라서 씨발 엠블렘에다가 크리티컬 존나 바꿔 뭐 스킬 다 찍고 벨트 신발에다가 크리티컬 다 박아야 되는데 얘 봐봐. 벨트 신발에 힘 박았어. 보여? 어깨 벨트 신발에 힘 박았단 말이야. 근데 크리티컬 백사십사야. 엠블렘도 너 크리 없냐? 너 엠블렘도 크리티컬 없냐? 하... 진짜 밸런스 진짜.
씨, 보니까 화가 나네. 이거 나 씨 배틀메이지도 키울까? 빡쳐가지고 소울테이커도 키우고 있는데 이씨 그냥 그냥 이거 아이템 바꿔가지고 이거 씨 이거 소환사 할 때가 아니야. 이거 나 지금 이거 옮겨줘. 이거 뱀에 키우는 게 백 배 낫지. 이거 십사 강 뱀에 하면 재밌겠다. 야, 씨, 아수라 뱀에 다 키워. 개 같은 거. 야, 오늘 아수라도 키워. 야, 오늘부터 제가 아수라도 백 렙 찍, 백십 렙 찍을게요. 개 같은 거 씨발 그냥 사기캐 다 할 거야. 삼 종, 삼 종 세트로 할 거야. 오늘부터 그냥 사기 캐리 삼 종 세트로 다 키울게요. 개 같은 거. 니들이 원하는 게 이거였지. 씨발, 다 한다. 소울테이커, 아수라, 배틀메이지 세 개 다 한다. 개놈 세 개 다 그냥 죽어보자 한번. 어? 니네가 원하는 대로 키운다. 안해 본캐 씨. 이거 할 거야 씨. 어? 억울해서 이거 할 거야. 나 일단 레벨업, 레벨업을 해야 돼. 나 뱀에, 뱀에 있을걸? 레벨 몇이지? 팔십이 레벨 있네. 팔십이 레벨. 이거 그 점핑으로 해버리면 되지 않나? 이벤트 캐릭 지정 이거? 이걸로 해버리면 백 레벨 되는 거 아닌가? 그치. 아수라부터, 아수라부터 건드려봐야겠다. 어. 뒤졌다. 아수라부터 건드린다. <laughs> 일단 아수라 만렙 찍고 가자. 만렙 찍, 만렙 찍으러 가자. 씨, 킹 봐서 안 되겠다. 씨. 당대 최고의 사기 캐릭만 키워야겠다. 가속 키고 그냥 피로도만 빨리 녹여서 빨리 그냥 저기 할까? 그치. 그냥 이런 식으로 해서 그냥 가속 키고 그냥 빨리. 그치. 빨리 녹, 뭐야, 왜 이렇게 세? 내가 약한 거야? 애들이 센 거야? 왜, 왜 안 죽어? 너는 왜 이렇게 세냐? 킹이잖아. 마스터. 여기, 여기 돌지 말까? 좀, 좀, 좀 다른 데 돌까? 좀 낮은 데 돌까? 세네. 안 되겠다. 어. 여기, 여기는 좀 세다. 근데 킹인데 지금 잘 도는 것 같기도 하고. 그렇지? 아, 내가 이거 안 썼네? 봐주, 봐주라는 게. 그렇지. 맞다. 성장비약 먹어야겠다. 성장비약 먹어. 마이마의 소울 아수라 도강 버퍼 파티한다고? <laughs> 야, 소울테이커 아수라 도강이 파티한다고? <laughs> 씨발. 야, 뭐야? 그거 같은 새끼들 지들끼리만 파티했던 거야? 이 새끼들 개더럽네. 와, 개, 개 사기 좋아 파티네. 야, 쩐다. 그 세 개 파티한다고 생각해봐. 소울테이커, 아수라, 도강 이렇게 세 개가 파티하는 거야. 와, 쩐다. 나도 한번 해보고 싶다. 이거 봐. 이거 와이슈 이거 다 닿는 거 봐. 이거 보여? 범위? 저 위아래 있는데 저 한 대 원래 원래 인파이터로 가면은 쟤 하나 얘 하나 때려야 되거든? 알지? 위로 갔다 하나 밑에 하나 하나 약간 이런 느낌으로 때려야 되는데 그냥 범위가 다 닿으니까.
<laughs> 얘 하나, 얘 하나가 필요 없어. 야, 번개 떨고. 아, 근데 이거 어차피 금방, 금방 한다. 그치? 어. 가속모드 키고 하니까 금방인데? 어, 나 이거, 이거 키우기 되게 좀 귀찮을 줄 알았는데, 아니네? 금방이네, 이거? 가속모드가 있어가지고. 왜 이렇게 세지? 어, 왜 이렇게 세? 저렇게 센가? 왜 이렇게 세? 마도가 왜 이렇게 세? 결전이 개사기야. 아, 결전 무기가, 결전 무기가 좀 심한가 보네? 안되겠다. 마도 부활하러 가야겠다. 안되겠다. <laughs> 안되겠다. 야, 마도 부활하러 간다. 안되겠다. 이거 참을 수 없다, 이거. 어? 저 꼬라지 보는 거 참을 수 없다. <laughs> 마도를 할지 뱀에, 뱀에를 할지 골라야 되겠다. 마도를 할지 뱀에를 할지. 마도 재련캐잖아. 아, 마도 재련캐지? 맞아 맞아 맞아. 마도 재련캐라서 그냥 할, 그냥 할 수 있겠다. 그러니까 십사 강을 뱀에를 주고 재련이니까 그러니까 재련 하나 해서 마도를 주면 되겠다. 어, 맞다 맞다 맞다. 어. 이번 시즌 소자본 시즌 쓰리가 아니라 사기 시즌 시즌 원으로 할게요. 사기 캐릭 시즌 원. 어. 사기 캐릭 시즌 원으로 하면 사기 캐릭만 다 키워보는 사기 캐릭 시즌 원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좋습니다. 왜 사기 캐릭인지 내가 직접 체험하고 테스트해보는 그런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야, 나 뱀에 좀 키울 거야. 아, 뱀에 내일부터 키울까? 뒤졌어, 진짜. 뱀에 진짜 키울 거야. 진짜 장난, 장난 아니고. 자, 뱀에 진짜, 진짜 리, 리얼로 키울 거야. 진짜 뒤졌어, 진짜. 어? 이 개사기 캐릭 그냥, 내 그냥 무조건 키울 거야. 이거 소자본 안 해. 이거 그냥 이거 풀자본으로 해가지고 이거 그냥 리얼로 키워야 되겠어. 이거 진짜 전 시즌 전전 시즌 계속 사기야. 말이 되냐고 이게. 진짜 계열받아.